흰색 통 같은 거 먹어요. 흰색 통? 흰색 통이 뭐야? 이게 뭐야? 흰색 통? 모르겠는데? 일단 화덕부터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돌을 좀 더 주워야 되겠다. 어, 주변에 돌이 돌돌돌. 주변에 돌을 좀 모아가지고. 네. 컨셉을 하나 잡았어요. 무슨 컨셉? 좋았어. 여기. 어, 나 밤 되면 안 되는데? 됐다. 나이스. 아, 됐다. 불 붙였다. 아, 드디어. 통나무가 왜 여기 이렇게 떨어져 있니? 집어서 집진 데다가 넣어주고. 이건 뭐예요? 어, 캠, 이건 뭐야? 이 불이 이렇게 붙어있어? 도깨비불 아니야, 이거? 이거 왠지 버그 같은 느낌이야. 도깨비불이야! 이거는 화덕이 아니에요. 이건 뭐야? 그 마치 에반게리온에 나오는 고 아니유 텐시노 테제 신토불이야. <laughs> 어, 신토불이 드립 좋았어요? 어우, 나 드립 좋은 시청자분들 되게 좋아해요. 일단 화덕에다가 고기를 좀 구워야겠죠? 고기, 이거는, 이 게임은 되게 특이한 게, 어, 고기를 이렇게 올려놓잖아요. 그러면은 제때 꺼내지 않으면 타버려요. 그냥. 그냥 타서 사라져. 조심해야 됩니다. 주변에 물이 있으니까 이렇게 전쟁 후에, 전쟁이라고 말하기 그렇죠. 소규모 전투 후에 이렇게 손을 씻을 수가 있어서 질병으로부터 보호가 되니까 좋네요. 됐다. 아, 좋아, 좋아. 토끼가 떴구만. 으라짜! 호이짜! 아우, 빠르다. 아우, 빠르다. 아, 여긴 토끼가 진짜 빨라요. 스탠딩 파이어를 지어주면 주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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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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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오! 내 화덕을 껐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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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되겠어. 하나 남은 내 화염병. 하나 남은 화염병으로 널 제거해주겠다!
그렇지. 어, 저 후레쉬 쓰는 거 봐라. 얘네 문명인이야. 오, 멀티가 아니고 원주민. 잠깐만, 얘네 두 명! 오! 잠깐만, 뒤에서 또 노리는 거 아니야? 얘네 왜 두 명이야? 원래 세 명이 같이 다니는데? 오오오오. 먹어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제거했지? 좋았어. 하나는 도끼로 다이다이 떠주자. 그렇지, 붙었어! 아싸! 붙었어, 붙었어! 파이어! 좋았어! 두 마리인가? 두 마리인가? 좋아. 잡았어. 나이스. 어, 물에 들어가면은 손이 깨끗해지죠? 이것은 수류탄이요! <laughs> 이것은 수류탄이요! 덤비라고. 활 같은 것도 하나 있으면 좋긴 하겠는데 별로 안 좋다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이거 완전 좋은데, 이거? 이게 버그인지 뭔지. 어, 토템을 세워야 되겠죠? 잠깐만, 토템 세우기 전에. 이게 웬 떡이야! 도마뱀. 일단은 도마뱀 스킨으로 방어구를 올려주고, 어, 고기 좀 구워 먹자. 아이고, 지금 배고파 죽겠네. 어, 비 온다. 어, 비가 내리네. 비가 내리고 식인종이 나타나면 난 멘붕이야. 토템을 한번 세워볼까요? 토템을 세우는 재료가 뭐야? 어디 있지? 토템? 토템이 어디 있더라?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 게임. 토템 세우다가 갑자기 신종이 나타나는 수도 있었어요. 토템이 어디 있지? 커스텀 여기 있나? 이거는 아니고, 이건 트랩이고, 이건 푸드고. 어디 있어요? 토템? 아, 이건가? 좀 큰 거를 지어야 좋지 않을까요? 어, 이거 하나 지어보자. 어, 이거를 여기 근처에다가 하나 딱 지어주고. 그렇지. 머리 두 개만 있으면 된대. 어어. 아, 고기 타버렸네. 아우, 정신이 없었어. 머리만 두 개 있으면 되는데, 여기 아까 내가 제거한 식인종들의 머리를 여기다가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세우면 많이 안 나타나요?
일단 고기부터 먼저 굽자. 에너지가 너무 없어. 여기 아까 불타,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렇지. 머리통이 여기 근처에 하나 있었는데? 됐다. 머리 이제 하나만 더 있으면 돼. 토템을 짓지 마세요. 애들이 겁을 먹긴 하는데 더 데려와요. 아, 겁을 주는 용도구나. 근데 뭐 하나 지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겠어요? 아, 토템을 아예 멀리에다가, 멀리다가 지어두라고? 그러면은 아예, 아, 거기에 몰려있다고? 오, 뭐야? 갑자기 토템이 불타고 있어! 갑자기 토템이 불타고 있어! 띠로리. 불타는 토템이었나? 오호호호호. 아, 원래 이렇다고? 토템이 원래 이렇게 불이 탔다고? 아닌데? 원래 안 이랬는데? 창고 같은 거 있나요? 없어요. 아, 지금 비가 많이 와서 금방금방 이제 모닥불이 꺼진다. 어, 파이어 스탠딩을 한번 지어볼게요. 이 게임을 되게 오랜만에 해가지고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파이어 스탠딩이 어디 있지? 이건가? 어, 여기다가 하나 지어, 집 왼쪽에다가 하나 지어놓으면 돌이 있어야 되네? 돌. 우리 집 주변에 돌을 내가 다 갖다 써가지고. 아, 저기 있다. 찾았다. 그렇지. 파이어 스탠딩! 어? <laughs> 두 개가 더 있어야 돼. 일단은 돌을 먼저 찾아야 되겠죠? 이 돌은 던지는 돌인 것 같은데? 아니고? 창고 있는 건 알려주셨는데 잘못 보신 듯. 대헷? 일단 스탠딩 파이어부터 먼저 지을게요. 어... 아, 이렇게 돌을 찾기가 힘들어. 밤이라서 잘 안 보여요. 아, 근데 이거 이렇게 지어놓으면 되게 밝다. 어우, 징그러. 됐다. 그렇지! 우와! 대박! 대박! 우와, 이거 엄청 밝네요? 파이어! 이거 완전 밝다. 우와, 이거 하나로 이렇게까지 밝아질 수가. 세상을 밝혀요. <laughs> 토끼고기. 아, 자꾸 고기를 태워 먹어가지고. 토끼고기는 태우지 말아야겠다.
이거는 꼭 먹도록 할게요. 아싸, 여기 또 있다. 토끼들이 밤에는 약간 느린 느낌이야. 좋았어. 그러면은 이거 못 부시나요? 이거 내가 지어놓은 거 부실 순 없나? 이거 안 부셔져? 괜히 여기다가 이거 지어가지고 여기로 원주민들 몰려들 거 아니야. 저쪽 멀리에다가 지어놨어야 되는데. 토템은 안 부셔지는 듯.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지. 주변에 화덕을 많이 이렇게 해가지고 밟아가지고 이제 애들 죽이는 그런 전략을 한번 세워봐. 아니면 덫을 일부러 어, 하면 될 것 같아. 어, 고기 먹자. 어! <laughs> 띠로리. 또 태웠어. 아, 너무 많이 태워 먹었다. 한 세 개 태워 먹었네. 괜찮아요. 고기는 많으니까. 토템을 저쪽 멀리에다가 좀 던져볼게요. 토템, 어, 왜 이래. 어, 깜깜해. 와, 근데 진짜 밝다. 스탠딩, 파이어. 그러면은 주변에다가 몇 개 더 지어볼까요? 어, 빛이 없는 곳에다가. 밝혀주리라. <laughs> 돌. 돌만 있으면, 돌만 있으면, 어, 돌만 있으면 돼. 오! 깜짝이야. 나타났다! 나타났다! 왔어, 왔어. 왔어! 자, 몇 마리인가? 세 마리인가? 어어어어! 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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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것까지 밝혀. 그렇지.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다 본다. 한 마리 끌었지? 좋아. 끌었으면은 일 대이 다이다이지. 그렇지. 여기다가 불 하나 피워주고 이쪽으로 끌어. 자, 이쪽으로 올 수 있겠나? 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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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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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내가 당했어. 내가 당했다. 스탠딩 파이어에 내가 당할 줄이야. 그렇지. 걸려들었어. 다이 다이. 자, 회전 회오리 도끼. 회전 회오리 도끼를 맛보여주겠다. 자, 하나 잡았죠? 잠시 기다렸다가 방어태세. 자, 온다. 뒤에 없지? 좋아, 간다. 우라차! 뒤통수치기! 뒤통수! 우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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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잡았고. 마무리! 됐어. 죽었다. 어, 안 죽었어. 얘 왜, 뭐야? 어, 왜 살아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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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마무리! 좋았어. 이제 한 놈 남았죠? 어디 갔니? 새벽 전투는 역시 전투는 새벽에 해야 제맛. 스태미너 충분하고. 야, 얘 기술적으로 딱 집에 숨는다? 네가 거기 숨는다고 안 보일 줄 아나 보지? 그렇지. 덤벼, 덤벼. 뒤에 없지? 어, 엄호해주는 없지? 덤벼. 자, 덤비라고! 덤벼! 도망간다. 오, 도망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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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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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갔어? 어! 얘 벽에 숨는 놀라운 기술을 갖고 있네? 어휴, 됐다. 됐어. 다 잡았다. 흠. 원주민 세 마리쯤이야. 아무것도 아니죠. 야, 아침부터 아주 포식하겠네. 도마뱀. 아, 좋다, 좋다. 고기도 많아. 아, 이제 고기 좀 구워 먹어보자. 아우. 맨날 태워가지고 고기 좀 구워 먹을게요, 이번엔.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아요? 고기 구워 먹으면은 이거 회복되지 않아요? 이거랑 뭐랑 있으면은 이거 서킷보드랑 뭐 하나 있으면 어, 서킷보드랑 뭐 하나 있으면은 뭐 만들 수 있지 않아요? 됐다. 아싸. 이거 먹고 고기 하나 더 먹어서 배고픔은 없는데, 아, 동전 맞아. 동전, 동전. 음. 동전을 어디서 얻어야 되겠다. 동전이 주로 어디 있었지? 동전, 종이, 서킷, 폭탄댐. 하얀 통 먹으시지. 하얀 통이 뭔데요? 이거 말하는 거예요? 자꾸 아까 하얀 통, 하얀 통 하는데 하얀 통이 뭐예요? 인벤에? 아, 요거? 아, 요거? 아, 이거 메즈? 아, <laughs> 이거 메디컬 그거 아니에요? 에너지 회복하는 거? 어, 알고 있었지. 이거는 근데 지금 쓰면은 좀 아깝잖아. 고기는 무한 생산인데 이거 쓰면 좀 아깝지 않아요? 잠시 기다렸다가. 아, 맞아. 전쟁 후에는 한, 항상 목욕을 해줘야 되겠지. 질병에 걸리지 않으려면. 자, 이제 아침이 됐으니까 또 다시 열심히 나무를 캐야 되겠죠? 해변가에 병들이... 어... 한번 놀러 가야죠. 일단은 뭐 집 짓는 게 최우선 아닌가? 넘어간다. 넘어가는데 가지가지 나오는 거 아니야? 어, 다행이다. 아싸. 줄기가 좀 작아가지고 어, 목재가 아니고 가끔 이렇게 가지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은 뭔가 김이 픽 새는 느낌이랄까? 모험도 좋고 다 좋은데 원래 생존의 기본은 집이잖아요. 그래서 집을 먼저 한번 지어볼게요. 어제도 이제 동굴도 가고 이렇게 해봤는데, 음, 집을 제일 먼저 짓고 싶었어. 어. 집, 오늘은 집을 좀 지어볼게요. 어, 기행종. <laughs> 기행종 어저께 그 문어 누님 몇 마리 잡았었는데, 어우, 완전 징그러워. 문어 완전 징그럽게 생겼던데? 어우, 여기 비탈에 있어, 나무가. 와, 저 근데 도깨비불은 되게 신기하다. 저거 버그인가, 저게? 넘어간다! 어쨌든 저 도깨비불 덕에 아주 우리 집 찾기가 되게 쉬워요. 됐어. 이제 앞으로 얼마나 더 캐야 되는 거야, 나무를.
나무를 한 스물한 그루 정도 캐야 되는 것 같던데. 활을 쏘다가 버그를 발견했어요. 활이 안 나가고 그 자리에 멈춰 있어요. 창고를 여러 개 만든 다음 거기다가 보관하면 좋은데. 창고를 만들 수가 있어요? 아, 그 인벤 뭐 체스트 같은 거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 게임도? 그러면은 죽어도, 어, 죽어도 그대로 그 아이템이 거기 있는 거예요? 일단은 뭐 집 짓고. 이십삼. 한참 남았네. 체스트는 상자, 상자는 창고. 체스트는 상자, 창, 상자는 창고. 집에서 자면 저장이 되죠. 그런데 아직 집을 안 만들었잖아. 만드는 중이잖아. 일단 무조건 집을 만들어야 돼. 어. 생존 게임의 영순위는 집을 짓는 거죠. 제가 게임을 하다 보고, 하다 보면은 그 시야가 좀 좁을 때가 있어요. 어, 게임 비제이들은 다 대부분 그럴 텐데, 어, 식인종들이 나타나면 바로바로 제보해주세요. 도망가게. <laughs> 일단 도망가야지 뭐. 됐어. 스물일곱 개. 되게 심심하게 집을 짓고 있죠? 하지만 외로워도 어쩔 수 없어. 서바이벌 게임이냐고요? 네, 맞아요. 서바이벌! 생존 게임! 생존은 필수다! 하나, 둘, 셋, 넷! 도끼질이 심상치가 않다. <laughs> 문 달면 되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 게임 어디서 다운받았냐고요? 스팀에서 다운받았죠. <laughs> 네, 스팀에서 다운받았죠. 결제해서 다운받았죠. 이 게임 제가 플레이가 한 열한 시간? 그러니까 게임 오래 안 했어요. 어, 이 게임 초반에 했는데 너무 버그가 많아가지고 버그가 초반에 너무 많았는데 이번에 다섯 번째 업데이트가 되면서 굉장히 그래픽이 좋아서 다시 시작하게 됐는데 좀 기대가 돼요. 그래픽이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거든. 마치 무슨 느낌이랄까, 굉장히 못생긴, 어, 동창생 여자애가 갑자기 엄청 예뻐져서 나타난 그런 느낌이랄까? <laughs> 조슈아 안녕! 어, 누, 누구야? 나야. 누, 누군데? 나야 나. <laughs> 그런 느낌. 어, 이번에 업데이트가 된 느낌은 딱 그 느낌이에요. 예전에 나 그런 적 있었는데. <laughs> 네, 마인크래프트 실사판 같은 느낌이죠.